메커니즘은 앞서 영상들에서도 공유를 드렸었는데, 일단 저승사자로 변신을 하면서 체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그런 이제 폼으로 들어가게 되고, 몬스터들을 때리면서 공격하게 되면은 피가 차올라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죽음의 봉인을 사용하면은 일정량까지 피가 깎입니다. 그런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피가 안 찹니다. 그만큼 피가 이제 떨어져 있는 만큼의 추가 딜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때 이제 가장 강력한 이식으로 딜을 때려 넣는 그런 방식으로 사냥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생명흡수 가지고는 바닥에 도트 딜을 깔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나중에 코어템을 좀 더 맞춰가지고 사냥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뭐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체열 같은 경우에는 피흡이 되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부채도 막 만들어내고, 부채로 이런 물리 피해를 입히는데 물리 피해가 지금은 부패 피해로 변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느낌으로 사냥을 하는 방식입니다. 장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격시 천벌, 지능, 체력 재생, 그리고 부족한 저항들, 그런 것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초당 와드, 보호막 부식 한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부패 주문 이런 쪽으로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호막 한도, 제일 위에 있는 옵션 저런 것 때문에 일단 쓰고 있는 거고, 그리고 부족한 저항들 챙겨줬고요. 변형 동안에 피해가 체력 흡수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제 변신을 했을 때 피가 자동으로 닳죠. 근데 그때 이제 딜을 하게 되면은 생명력이 계속 차기 때문에 어쨌든 요것도 이 변신 상태를 유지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지팡이가 나중에 이제 바꿔야 되는데 바꿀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스펠 피해 증가가 이백팔십칠 퍼센트인데 이게 바꾸고 나서 굉장히 많이 세졌어요. 그리고 마나를 소모할 때마다 칠십팔 퍼센트 마나 소모를 와드로 전환인데, 와드가 이 에너지 보호막이죠. 그래가지고 이것도 조금 생존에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가지고 계속 쓰고 있고, 처치지 십구 에너지 회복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언젠가는 바꿔야 되는데 버릴 수 있을런지. 반지에서는 마나 재생이랑 부족한 저항, 여기는 괴사 피해 저항들 챙겨줬습니다. 허리띠가 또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게, 제일 위에 기본 옵션으로 독이랑 냉기 저항이 붙어 있고요. 밑에는 물리 저항이랑 화염 저항이 붙어 있습니다. 괴사 피해하고 마나 재생, 요것도 바꿀 수 있을런지. 장갑은 지능, 마나, 원소 저항. 제일 위에 고유 옵션으로, 기본 옵션으로 공허 저항도 붙어 있어요. 장화는 이동 속도가 삼십삼 퍼센트여가지고 못 바꾸고 있습니다. 지능이랑 체력 붙어 있죠. 시전 속도하고 지능, 체력, 괴사 저항 이렇게 챙겨놨습니다.
그리고 요런 거 신상들, 신상들은 부족한 저항들, 그리고 처치 시 체력 획득, 그리고 체력 퍼센트 증가, 그리고 피격 시 보호막이 이십 퍼센트 확률로 삼십 획득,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넉넉하게 챙기면 몬스터한테 맞아도 좀 안 죽을 것 같아가지고 몇 개 한번 챙겨보고 있어요. 그리고 치명타 배율 이런 거 챙겨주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할 거고, 자세한 옵션은 그 제가 참고하고 있는 사이트 여기에서 또 참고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챙겨놨으니까 치명타 확률, 치명타 배율, 그리고 스킬, 음, 요거는 체열 이렇게 찍었고요. 이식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저승사자 형태 이렇게 쓰고 있고요. 죽음의 봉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생명흡수 이렇게 쓰고 있고요. 죽음의 봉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서는 안 쓰고 있습니다. 죽음의 봉인 대신에 이걸 쓰고 있죠. 골수 파편. 근데 여기 죽음의 봉인이 데미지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로 바꿨을 때 좋으려나 모르겠어요. 지금 이 골수 파편을 챙긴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요거 체열을 직접 사용하여 보스나 희귀적에게 명중하거나 적 세 명에게 명중하면 같은 방향으로 뼈대 조각을 시전합니다. 이것 때문에 저거를 쓰는 것 같은데 저걸 썼을 때 데미지가 얼마나 많이 강력할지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죽음의 봉인을 사용해서 제 주딜은 죽음의 봉인하고 이 이식이거든요. 근데 죽음의 봉인을 빼고 체열 가지고 자동으로 나가는 이 뼈대 조각을 사용을 했을 때 데미지가 얼마나 또 강력할지 그건 한번 해보고 제가 따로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스킬은 이렇게 찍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패시브 복사입니다. 이렇게 찍었고요. 죽음술사 이렇게 찍었고, 흑마법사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야무지게 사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까지 왔어요. 아래쪽에 다 뚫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